안녕하세요, 자몽입니다. 오늘은 비행 승무원 시뮬레이터라는 게임을 즐겨볼 건데요. 그럼 저와 함께 비행을 떠나보시죠. 나 견습 승무원, 오늘의 비행을 확인해볼까? 파리에서 뮌헨으로 4시 54분에 1번 게이트에서 출발한다고 하는데 승객 수는 총 22명이네. 이런 걸 기억해둬야 될 것 같고, 이코노미의 식사는 없는데? 저희는 물만 제공됩니다, 손님. 어차피 그냥 대충 승객들 캐리어 들어드리고 물 나르고 그러면 되는 거 아니야. 나가보자. 공항으로 이동. 이야, 이 게임 디테일 보소. 공항 입구에서 직접 찾아 들어가야 되는구나. 왼쪽에 보니까 보안 검색대를 통과하라고 하는데 좀 뛰어갈까? 그리고 비행 승무원은 항상 입가에 미소를 띠고 있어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냄새나니까 비켜주세요, 손님. 여기 crew only. 여기로 가면 되거든요? 나 여기 직원이야. 들여보내줘. 뭐야, 옆으로 가야 돼? 반가워요, 선생님. 저 들어갑니다. 열어줘. 오빠, 나 알잖아. 아, 까다롭다, 까다로워. 빨랑 열어줘. 그렇지. 그 다음에 보안 검색대 통과. 알잖아, 나 아무것도 없다고. 나에게 미소뿐이라고. 아, 근데 표정 좀 띠껍다. 뭐라는 거야? 나가라고? 오케이. 1번 게이트 바로 코앞에 있네? 선배님, 뭐 보십니까, 선배님? 제가 조금 늦게 왔죠, 선배님? 텃세 보소. 아주 그냥 이 동네, 어? 몹쓸 동네야. 보통 승무원이 여기쯤 있더라고. 여기서 티켓을 한 번 더 확인하거든요. 반갑습니다, 손님. 좋은 여행 되십시오, 손님. 독일말로 해야 되나? 손님, 캐리어 색깔이 참 이쁘십니다, 손님. 눈빛이 좀 싸하시네. 맨발로 들어오는 빌런이 한 명쯤은 있을 것 같았는데 다행히 다 신발은 신고 계시고 22명인지 확인을 못했는데 지금부터 뚜껑 좀 세워볼까? 한 놈 두지기 석삼 너구리. 방송 나온다. 문이 닫히고 보안이 설정되었는지 확인. 지금 손님이 다 들어오신 거야. 문을 닫고 보안 설정해야 돼. 이걸 내려. 됐다. 인터폰. 자, 여기서 기장님 교차 확인 완료했습니다.
Captain, cross-check complete. Ready for pushback.
이륙 전 업무. 안전벨트가 착용되었는지 확인.
Ladies and gentlemen, this is your captain speaking. We are currently taxiing and expect to be airborne shortly.
손님, 벨트 매세요. 열받게 하지 마.
We're expecting great weather throughout the flight and at our destination.
너 지금 내 시선 끌라고 나한테 지금 flirting하는 거지?
Our cabin crew is here to ensure
이 자식. 아, 왜 이렇게 싸한 애들이 많지? 얘도 눈빛이 좀 싸해 보이죠? <laughs> 나 그냥 내리면 안 돼? 아, 이거 너무 불안하다. 손님, 등받이. 등받이 손님.
벨트 매고 있고. 좋아. 손님은 근육 장난 없는데. 오빠 여자친구 있어? 오빠? 벨트 매고. 잠깐만, 지금 비행기 출발하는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이 큰일 났다. 빨리 해야 돼. 됐나? 여기 수납함 닫아야 돼. 와, 이거 진짜 리얼리티 대박이다. 자, 여기 닫아주고. 손님, 비행기가 이륙할 땐 창문 덮개를 여는 게 매너랍니다. 그리고 머리카락에 카레는 묻히지 않고 오는 게 매너입니다, 손님. 기억해 주시고. 등받이 손님. 점프 시트로 돌아가 이륙을 기다림. 이륙 중에는 좌석에 앉아있기. 점프 시트가 여긴가? 앉아. 좋아. V키를 눌러 비행기의 외부 시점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오호, 비행기가 굉장히 얄쌍하게 생겼네. 내부 디테일은 쩔면서 비행기는 조금 애매하다. 이거는 뭐 없고. 승무원 나 있잖아. 이제 궤도권에 올라온 것 같은데. 됐다. 서비스 카트 준비해야 돼. 기내식이 나가나봐. 흰색 서랍을 트롤리 위에 올려주세요. 흰색 서랍이 어디 있는데? 이거? 오! 나 기내식 이거 본 것 같아. 여기 위에 컵이랑 물이랑 맥주, 와인 이런 거 올려놓더만. 그 다음에 종이 냅킨을 흰색 서랍 위에 올려주세요. 종이 냅킨 여기 올려. 좋아. 하나 더. 이거 설마 똥유지는 아니지? 좋아. 다음 물은? 물은 필요 없나? 물 2개? 좋았다. 준비가 되면 PA 선택 기내 서비스? 인터폰으로 기내 서비스 알려줍니다.
Good day, ladies and gentlemen. We would like to inform you about the food and beverage service on this flight.
이 비행편의 기내식 및 음료 서비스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We are currently in the process of serving meals.
현재 기내식을 제공 중입니다.
We invite you to check the menu provided in the seat pocket in front of you.
물만 공짜입니다. 나머지는 돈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To serve you better,
자, 그러면 이거를 여기 앞쪽에다가 놔주고. 오! 느낌 있다. 자, 필요한 거 있으십니까, 손님? 물! 오케이. 물. 어떻게 드리나? 꺼내서 집어서 드려.
You've done a great job.
오케이. 빠르게 서랍을 당기려면 1, 2, 3, 4. 아, 좋아. 여기 손님. 즉시 대령.
Good enough.
느낌 왔다. 오케이. 자, 입 벌려. 물 들어간다. 이 사람들 공짜만 찾고 있네.
Fantastic.
돈 되는 거. 아, 그지들만 탔나. 저가 항공사. 아니야, 아니야. 나쁜 말 하지 마.
I'm glad.
<laughs> 오빠, 오빠 물 안 먹고 싶어? 장갑은 좀 벗지. 그리고 이거 안 들을 거면서 왜 끼고 있니? 어이구, 어이구. 죄송합니다. 제가 노가리 좀 까느라 늦었네요.
Good enough.
마지막 줄까지 제공해드리면, 저기요 손님, 냅킨이 필요하면 여기 승무원 호출 버튼을 눌러달라고. 머리에 띄우지 말고 확 막 그냥. 어? 보자. 여기도 드려.
Excellent.
너도 딱 대. 니네 뭐 한 것도 없으면서 왜 이렇게 다 입을 닦으려고 하는 거야? 자, 니가 주워. 야, 주워. 이 자식 봐라. 당장 주워. 야, 아, 이렇게 갑질하는 애들이 있어요. <laughs> 내가 갑질하고 있는 건가? 어, 오빠. 와, 나 방금 심쿵했어.
Perfect.
자, 이 누님은 너무 무서워. <laughs> 뭘 보고 계신 거야? <laughs> 그냥 벽 보고 있는데. 무료 제공 서비스는 끝났습니다, 손님. 자, 호객님들 그러면 눈 감고 주무십시오. 나 피곤하니까. 이거 집어넣어야 되는 것 같은데? 야, 승무원들 바쁘시겠다. 이런 노력은 우리가 볼 수 없는 노력이잖아. 우리는 그 제공되는 서비스만 받으니까. 그리고 그냥 티비 보고 있으니까. 이거 집어서 여기다가 집어넣어. 됐다. 식사들 다 하신 것 같은데? 얘는 쓰지도 않으면서. 야, 자연 사랑하자. 지금 이 시간에도 아마존의 나무들이 눈물을 흘리고 있어요. 니 때문에. 그 다음에 냅킨. 뭐야 이것들. 어? 그냥 공짜로서 받은 건가? 어? 승객이 몇 가지 질문에 답해주길 원해요. 오케이. 뭐가 궁금하십니까, 손님? 실례합니다. 뭐 좀 여쭤봐도 될까요? 물론이죠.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손님? 머리가 아픈데 엔진을 꺼주실 수 있나요? 네 머리 스위치를 꺼주고 싶은데요. 답변해주셔서 감사... 뭐지? 아, 죽여버리고 싶은데. 얘는 또 뭐야? 쓰레기? 쓰레기통을 가져오라고 하는데 잠깐만. 근데 그 전에 글자 폰트 좀 키울 수 없나? 아, 폰트와 관련된 설정은 없네? 글자가 너무 조그맣잖아. 자, 쓰레기통. 아, 이거 내가 직접 들고 가야 되니? 저기요. 아, 내가 수거하는 개념이구나. 자, 이 컵은 다 어디서 났대? 연쇄 구간에서 사오신 건가? 오케이, 싹 다 수거해주고. 착륙인가봐. 드디어 드디어 일이 끝나간다.
Beginning our descent and will be landing shortly.
저희는 이제 하강을 시작하며 곧 착륙할 예정입니다.
Please ensure that your seatbelts are securely fastened, your tray tables are stowed away, and your electronic devices are switched off or in airplane mode.
좌석 벨트를 확실히 매주시고 테이블을 접어 보관하시며 전자기기는 전원을 끄거나 비행 모드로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Enjoyable onward journey.
안전하고 즐거운 여정을 기원합니다.
Thank you and good day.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근데 꼭 이렇게 설명을 해도 등받이 제대로 안 하는 애들이 있어요. 야, 철 좀 들자. 사람이 말을 하면 말 같지가 않지. 얘네들은 진짜 줄빠따 때려야 되는데 손님들이 하나같이 마음에 안 들어. 등받이, 건들지 마. 저분 눈이 이상했어.
자, 역시나 우리 오빠 말 안 듣네. 나한테 또 관심 받고 싶어가지고 이러는 거 지겹다 지겨워. 어? 이쁜 게 죄지. 야, 이건 너무 수직하강 아니니? 너 고개를 너무 내렸다. 이러면 승객들이 불편해하신다고. 구름을 뚫고 아래쪽으로 쭉 하강합니다. 어? 기장님, 기장님 나 무서워. 고개를 들라고. 고개, 고개. 오, 오, 휴. 예전에 제가 유럽에서 비행기 탈 때는 착륙 잘하잖아요. 그러면 승객들이 박수칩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자. 안으로, 안으로. 박수쳐. 무사히 착륙했습니다.
We have just landed safely.
신사숙녀 여러분, 저희는 안전하게 착륙하였습니다.
For your safety and the safety of those around you, please remain seated with your seatbelt fastened and keep the aisles clear until we are parked at the gate and the captain has turned off the fasten seatbelt sign.
귀하와 주변 분들의 안전을 위해 좌석벨트를 착용한 채로 앉아 계시고 우리가 게이트에 주차하고 기장이 좌석벨트 착용 표시등을 끌 때까지 통로를 비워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여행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For joining us on this trip, and we look forward to seeing you on board again in the near future.
가까운 미래에 다시 탑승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See you again.
또 뵙겠습니다. 사요나라. 자, 그럼 이제 여기 문을 열어주고. 뭐야? 어? 게이트랑 연결이 안 됐는데? 이래도 되나? 손님들 이제 내려주세요. 도착했습니다. 그렇지. 여기서 딱 또 미소 장착해. 나오세요. 캐리어 챙기시고 즐거운 여행 되세요, 손님. 아주 즐거운 비행이었습니다, 손님. 안녕히 가십시오, 손님. 하이파이브 한번 하실까요, 손님? 손님들 다들 너무 매정하시다, 손님. 즐거운 독일 여행 되세요. 아, 나 이분은 진짜 너무 무섭다. 공항을 떠나 게이트에서 택시를 불러 호텔로 이동하여 휴식. 이야, 이것까지 해야 된다고? 안녕, 나는 칼퇴근한다. 칼퇴 <laughs> 요정 출동. 빠르게 이동해주고 됐다. 비행 기본 수익 150달러에 벌금이 124달러. 왜? 내가 뭘 잘못했지? 뭐 아무튼 386달러를 버는데 성공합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숙소까지 가야 된다고. 비켜. 내가 먼저 갈 거야. 짐 찾을 거 없고 바로 출구로 나가. 비키세요들. 숙소가 코앞에 있으면 좋겠는데. 비키세요들. 됐다.
Hey, taxi.
택시? 택시? 독일에선 택시를 어떻게 부르나? 아, 이거 우리 항공사잖아. 호텔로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성공적인 첫 번째 비행을 마쳤는데요. 지금부터는 진상 손님들이 굉장히 많이 나온다고 하거든요. 좋아요가 2000개 이상이 되면 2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